다 까야 돼요. 딱 까는 맛에 치는 거야, 골프는.
여긴 못 가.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 돼, 까야 돼.
네, 공치는 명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로골퍼 김가현입니다.
세븐의 골프 칠래!
골프 요정 조연희 프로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대현 골프티비의 성대현입니다.
레슨 프로로 활동하고 있는 류혜인입니다.
개그맨 박민성입니다. 어, 오늘은
오늘은
아, 날씨 좋은 사월에
장수CC 소문을 들으셨겠지만 저희가
온 이유는요, 팀 대결을 하기로 했습니다. 채널 대결이죠.
성대현 골프 채널,
오,
공치는 명훈이 통합을 해서 저희가 다 같이 대결을 펼칩니다.
세븐팀.
이겼네요. <laughs>
<laughs>
다른 채널과의 대결이에요.
어,
저랑 편을 먹고
네.
저희가 이제 스코어 합산으로 해서 최종 우승팀에는
해외로 나갈 수 있는, 해외 어디든.
해외 어디요? 어디든?
예.
뭐 페블비치 이 정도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엄청 진짜 배포가 엄청 크세요. 어디예요, 대표님? 파키스탄이.
어쨌든 오늘 우리가 잘 쳐야지 저희 채널 그 구독자분들께 선물을 드릴 수가 있어요.
어떤 선물이죠?
아, 델키 가전제품을 여러분들께 선물로 주면서 또 우리 프로님한테도 드릴 수 있는.
우와!
네, 그래서
비싼 거죠? 여러분 그냥 따지지 마.
무조건이에요.
비싼 거래요. 파이팅! 가자!
기분이 다운되셨죠?
어, 네.
여기서
네.
네.
커피 열 잔 쏠게요.
아, 진짜요?
우와!
버디요?
두 분 다 버디 했을 때요.
둘 다 버디 나왔을 때.
아, 그래요? 어, 커, 커피 사 먹으란 뜻이네.
네, 두 분 다 버디 했을 때 커피 열 잔.
그니까. <laughs>
오른쪽이 나아요 하고 왼쪽 치는 거는, 아, 같은 팀으로서 이건 좀 너무하지 않나요? 너무 오른쪽 쳤나? 오, 좋았어. 작전대로야. 왼쪽에 공 보여야지. 어.
우와. 저게 작전이라고? 그럼 작전 회의를 왜 안 하는 거예요?
작전, 작전보다 너 우측 보라고 했잖아.
<laughs> 아니, 저 정도인 줄 몰랐지.
<laughs> 회의하면 뭐해, 왼쪽 치는데.
<laughs> 아, 진짜.
응. <laughs> 아이고, 이거 스트레스야.
아, 이거 너무 스트레스다.
이 스트레스를 없애려면 버디 하나 해야 된다.
해야 돼. 해야지 돼요.
오, 나이스. 내려와.
내려와요?
아니, 그냥 얘기만 한 거야.
버디 펫.
아, 왜 거기서 글로 휘어?
오빠 계속 세요.
아, 아, 아!
아! 오케이.
오, 나이스. 오늘, 오늘 비 소식이 있다고 했는데 김가현 프로 스코어 카드에 비가 내리고 있었네.
포기했어. <laughs>
<laughs>
오빠 노보기 아니에요?
나 노보기지. 노보기 플레이어.
<laughs>
더블만 두 개. <laughs> 자, 버디하자.
아, 제가 근데 사실 좀 바람 부는 일 약하긴 해요.
바람 부는 날 약하고 추운 날 약하고.
아니야. <laughs> 아, 그러니까 그, 그렇긴 한데 춥고 바람 불잖아요, 오늘.
예.
<laughs>
잘생긴 남자에 약하고.
아,
그러면 와, 오늘 뭐,
아, 오늘 캐디 오빠가 잘생겨가지고.
예?
<laughs>
아, 이게
어?
잘못 맞았어.
잘못 맞길 잘했다는 거죠.
샤프트를 바꿔보니까 좀 연습 좀 해야겠어. 자, 화이팅!
파이팅!
너는 김가현이야.
오케이.
김가현은 빈스윙 안 해.
좀 할 걸 그랬어.
어우, 뭐 신나게 뛰어내려온다.
저 샤프트 맞았어요, 진짜. <laughs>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진짜로?
아니, 아니, 진짜 한 여기만.
나도 옛날에 친데 손등 맞은 적이 있거든.
여기. <laughs> 왼쪽으로 가서 그냥 굴리는 게 낫겠다. 아, 그래도 왼쪽에 핀이 있어요, 다행히. 아, 다행이다, 이거.
아, 다행이다.
어제 핀 어디였어요?
중앙에 있었어요.
아, 그랬으면 좀 힘들었겠다.
아, 아, 힘들지, 힘들지. 아주 운이 좋다. 그럼 나도 조금 짧게 쳐야겠다. 어, 여긴 약간 중력이 좀 약한 것 같아. 내려가는. 좋다.
어, 좋다. 어?
오, 좋아, 좋아.
내려와. 헉!
오? 오늘 중에 제일 좋았어.
근데 알죠? 컨택이 약간 조금 지저분했거든?
알지. 아, 지저분.
<laughs>
아니, 결과만 깨끗하면 돼.
그러니까 골프는 이런 거예요.
과, 과정이 아무리 지저분해도 뭐 똥을 싸면서 쳐도 붙이기만 하면 돼.
<laughs> 어, 그렇지, 그렇지. 응. 정명훈 님이 좋아하는 사십구 미터 어프로치.
사십구 일. 응. 아마추어들은 뭐 이렇게 오십 미터, 사십 미터 이렇게 어려워합니다. 그럼 어려울 거 없어.
음.
그냥 둥 떨구면 돼.
퉁.
응.
어, 퉁 쳤어요. 짧아요.
둥. 어, 더럽게 많이 가네.
자, 컨택이 아주 좋았죠?
컨택이 좋았어요?
그럼 됐어요.
음.
누가 봐도 우측이네요. 어, 헷갈린다. 라이가 너무 헷갈린다. 헷갈린다, 헷갈려. 진짜 헷갈린다. 헷갈릴 땐 요런 방법이 있지. 음, 똑바로 본다.
자, 멈춰. 멈춰줘. 제발.
멈춰!
제발! 멈췄다!
<laughs> 아, 목 아파.
<laughs>
아, 일단 여기서는 라이가 없어 보이고, 음, 저는 우측으로 한 컵 봤어요.
뭐 라이 한번 봐주세요. 그 정도 보라고요?
반 컵이나.
그러니까 안 봐.
내 생각에는 거의 거의 바로 봐도, 예.
그쵸? 그쵸, 맞아요. 없을 것 같아.
거의 바로 봐도 될 것 같아요. 예, 장수씨씨가 이렇게 좀 까다, 브레이크 까다로워요.
까다로운 라이들이. <laughs> 지금 언덕 보이세요?
이거, 이거는 에잇 퍼터다, 에잇 퍼터.
몇 갠지?
Nice! <laughs> Nice 버디. 자, 아, 파쓰리 보기한 거 또 한타 줄이고.
<laughs>
좋았어, 이게.
음, 음.
아,
이런 게 골프지요 또. 이렇게 또 버디 하니까 기분이 싹 올라오네요.
그럼. 그러니까, 아, 이거 티샷부터 다 상의를 해야겠어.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러면은 저는 그린 볼까요? 이대로.
저기 계단, 계단, 계단 끝.
어, 어, 어.
어, 그대로 치면 되겠네.
네. 아까 왼쪽 보고.
어, 큰일 났다.
감사합니다.
벙커다.
어, 왜? 벙커까지 가?
자, 안 갑니다.
안 가잖아. 근데 나 잘 맞았어.
잘 맞았어?
근데 왜 저거밖에 안 가요?
자, 그러면 나도 뭐 내리막이고 뭐 시원하게 한번 칠게요. 아이고 참, 내리막이 심하니까 공이 그냥,
공이 공도 내려가네. 오!
아, 이게 벙커.
벙커 가면 안 돼. 가지 않죠.
어우, 다행이다.
어제는 다른 코스에 치고 오늘 또 다른 코스 치고 날씨도 다르잖아요.
음, 날씨도 다르고 또 같은 코스에서 치더라도 핀위치에 따라 다르고 티박스에 따라 다르고.
어. 맞아. 그래서 어제 제가 아니에요, 지금.
음,
아, 좀 힘드네. 아, 라이가 내리막이 꽤 세요, 지금. 쏟아지겠어.
어, good shot. 난 몰라. Good shot인 것 같아. 근데 뭐냐? 잘 갔어. 내려가고 있겠죠? 아, 그냥 대충 치려다가 뒷땅을 쳤네.
아니, 왜 대충 치세요?
어?
왜 대충 쳐요?
나는 그래, 내, 나의 골프야 그게.
아니, 그러니까.
너무 대충 쳤네. <laughs> 아, 대충 절로 그냥 나무로 넘기려고 했는데.
아, 나무를 넘기려고 했는데 좀 질기죠?
치.
살짝 두껍게 뒤에 들어갔는데 잡힌 거지.
응, 내가 다 대충 쳤어.
대충 치니까. 이게 자신 있게 쳤어야 했는데.
자신 있게 쳤어야 되는데 그냥 툭 갖다 대니까 채가 딱 걸린 거야.
그렇지. 채가 걸려버린 거지. 어, 있어요?
네, 카톡으로 있네요.
네. 다 이렇게 태워서 친다니까. 골프 어차피 운칠 기삼이요.
<laughs>
<laughs> 오, 큰일 날 뻔했다.
왜?
죽을 뻔했어. <laughs> 세게 쳤으면 죽을 뻔했네.
아, 진짜? 왜 저렇게 대충 치지?
바람이 좀 일정하게 불면 좋을 텐데 일정하게 불질 않아서 여기 장수CC 좀 바람 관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앞바람이 아닌 것 같죠?
어, 맞아. 앞바람 아니야.
뒷바람도 아니잖아.
시원한 바람?
오케이.
음.
<laughs> 아, 도움이 안 돼.
크다.
뭐야?
엄청 크다.
왜? 시원한 바람이라 해가지고.
어우, 죽을 뻔했네.
들어가! 감사합니다. 들어가.
오, 들어간다.
들어갔다.
오, 나이스 파.
와. 감사합니다.
오, 나 이런 거 그냥 막 넣는데 왜 오늘은 쫄리지?
팀 못 바꿔요? 자꾸 대충 쳐!
아, 전반전은 참 그 암울했다.
아무랬다.
암울하긴 했지만 아, 조금 아쉬운 것들이 조금 있죠. 아, 대부분의 타수를 퍼팅으로 까먹었네. 어우, 카트길이랑 가깝게 치네.
카트 길이랑 가깝게. 아까 오빠가 얘기해줬잖아요.
아, 맞아 맞아.
네, 그 오르막은 카트길이랑 가깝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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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공이 없어. <laughs> 티는 꽂았는데 공이 없어.
아, 삼 번이죠.
아, 저분 오늘 정신을 못 차리시네.
자, 첫 홀은 단풍 십사 권 이벤트입니다.
아, 이벤트 걸려있어요, 저희.
구독자들을 생각하신다면 잘 치셔야 돼요.
구독자!
구독자, good shot!
아,
음.
오르막이 심하니까 약간 탑핀 난 느낌이 난다.
어.
아, 후반은 왠지 좀 전반보다 좀 잘 칠 것 같은 느낌이.
캐디님, 후반 코스는 어때요? 전반에 비해서?
후반 코스 더 어려워요.
네.
다 똑같아. 계속 어려워. 주차장 빼고 다 어려워 여기.
<laughs> 어때요?
코스가 어렵다는 거, 사람들의 비명소리와 그런 울부짖음이 들린다.
음. 그렇지. 그렇지.
그 코스는 잘 만든 코스입니다. 재밌는 코스예요.
어, 맞아요. 희노애락이 다 담겨 있어요, 지금.
히, 히는 잘 없어요.
나인홀. <laughs>
샷.
네.
어...
<laughs> 진짜 안 가. 이게 왜 이렇게 안 가는 거야? 오, good shot!
아니, 여기가 국내 골프장 중에 약간 경사도로 치면 어디 가서 잘 안 질 것 같아.
음흠. 네. 안 져요, <laughs> 절대.
아.
그 스크린 쳐보셨잖아요.
네.
얼마 정도예요? 별이?
별이
난이도가?
나는 다섯 개 다섯 개 줘도 된다고 보는데 거기가 네 개, 네 개 반 이렇게 된 그린이 핀 위치에 따라서 난이도가 확 달라져.
아, 다섯 개까지 돼도 되고. 어.
오르막은 우측으로 밀린다. 아, 바람에 나도 고민이 많네. 땡겼어. 하지만 괜찮아.
그러니까 숏아이언일수록 확실히 당겨지고 길수록 밀릴 수 있는 확률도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요번에 아, 숏 게임 잘해야 돼요.
저처럼.
아우, 난 잘 쳐놨네.
오, 잘 쳤다.
어? 아, 왜 구르다 말았지? 더 구르지.
감사합니다. 멈춰.
아, 나이스.
감사합니다. 하, 또 세게 친다, 또.
어, 왜 이렇게 세게 많이 가냐?
이것도 세, 이것도 세.
나가지 마! <laughs> 잠깐만, 첫 홀 또 이거 못 넣으면 포펫이잖아.
아, 이거 하지 마. 그런 생각하지 마.
아니야, 이거는 확실히 보여. 포펫으로 <laughs> 아니, 뭔데 포펫을 하냐 또. 아, 대충 치면 들어가고. 아, 아 심장 아파. 아, 장수 못하겠다 이거.
아, 가연아, 정신 차려. 저기 말리면 안 돼. 나와의 싸움이야.
<laughs> 뭘 널 싸워. <laughs> 뭘 싸워, 뭘 싸운다는 거야? 가자.
<laughs> 아, 아니, 오빠 계속 길게 치니까 내가 작게 쳤잖아, 저거.
아니, 너와의 싸움이라며. 나 네.
아니, 근데 내가 본 게 있잖아.
포퍼팅 두 번 했다 내가 지금.
아찔하다. 나는 지금 열을 좀 받았어.
나, 나 열 너무 받았어. 하, 옷을 벗어야겠어.
응, 벗어야겠어. 아, 퍼터 진짜 바보 멍청이 아니에요?
아, 바보 멍청이.
됐어, 됐어.
하, 공이 이상하게 안. 그래, 공격했어.
그렇지.
오, 페어웨이 가운데.
좋아. 이거 오빠 거 아니야?
너 거야, 너 거.
아.
하, 뭐 이런 더러운 데 있어 공이? 이거 뭐 어떻게, 잠깐만. 어휴.
<laughs> 진짜 또 왜 저런 데 있는 거야? 어, 크지 마라. 어, 스탑.
오, 나이스.
오케이. 와. <laughs>
아,
와, 잘 뺐다! 와! 스톱! 내려와. 내려와!
내리막이 굉장히 심해 보이네요.
네.
이거, 이거는 멈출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아, 세. 세. 스탑. 스탑.
들어가!
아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오, 나이스 버디.
예!
좋았어, 우리 팀.
아니 이걸 왜 땡기냐고. 아니 봐봐, 그냥 이렇게 툭 밀어치면 아, 안 들어가는구나. 됐다, 가자. 쓰리 퍼팅 인정.
<laughs> 아니, 데자뷰야 뭐야 이거.
<laughs> 나 이제 너무 열받았다. 안 되겠다.
뭘 또 벗으세요? 뭘 하나 더 벗어.
또 벗어? 아, 또 벗긴 좀 그런데. 무슨 오이 오이
아, 제발. 멈춰라 그냥. 아, 제발.
오, 오 내려온다.
온 됐어요?
온.
어, 좋아, 좋다, 좋다. 완전 잘 가고 있어. 슬라이스, 슬라이스. 와, good.
자, 이번에는 two 퍼팅 도전. <laughs>
<laughs> 아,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아직 그 내가 오늘 목표가 싱글이었거든.
오늘 지금 목표가 커트라인이에요?
네. 딱 이제 커트라인이.
음.
어, 딱 좋아. two 퍼팅 가능.
어, 나 오늘, 아, 나 저거 two 퍼팅 도전. 난 좀 파악을 했거든, 지금, 그린을.
나도 파악했어.
파악은 했지.
어.
파악은 진짜 아까 첫 홀부터 했어.
이게 왜 그러냐면 냉면 거기 있잖아. <laughs> 거기 갔다 보면 <laughs> 홀컵이 너무 작아 보여.
아, 거기서부터구나. 어, 이거 괜찮다.
들어가! 와, 안 들어가네. 약하다, 약하다.
하, 세상에. 아, 들어와.
아, 아이고, 다 그렇습니다.
나이스.
아,
이거 뺐으면 진짜 입수야.
이거 뺐으면 나, 나 바지 벗고 똥 쌀라고 했어. 나 진짜로. 홀컵에 똥 쌀라 그랬어. 공은 안 들어가도 똥은 들어가겠지 하면서 나 똥 쌀라고 했어. 쓰리 퍼 세 번에 포퍼 두 번, 포퍼 두 번이면 퍼터로 무려 일곱 타나 까 드셨습니다. 밖에서 이 퍼팅 좀 한다는 사람들도 여기서는 좀 많이 헤매지 않을까 싶어요.
응. 어...
어, 성대현 형님은
여기 왜 이래, 그린이? 이거 어떻게 치라는 거야? 야, 자, 야, 백 내려.
욕을 하고 갔답니다. 네.